무선 게이밍 키보드의 새로운 표준을 찾고 계신가요? SPM PL87W 몽돌 텐키리스 유무선 블루투스 게이밍 기계식 키보드는 뛰어난 무선 연결성과 탁월한 타건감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Artlist.io.
USB, 블루투스 5.3, RF 2.4GHz 등 다양한 전송 방식을 지원하여 끊김없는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1ms초의 초고속 반응 속도를 자랑합니다. 기계식 키감과 40g의 균등 접전 방식 linear 키압으로 부드럽고 정밀한 타이핑이 가능하며 RGB 백라이트와 다양한 특수기능 키로 사용자 맞춤형 환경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특히 멀티 페어링과 자동 페어링 기능으로 여러 기기를 손쉽게 전환할 수 있어 편리함이 극대화됩니다. 리뷰에서도 소리와 타건감, 가성비에 대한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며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가볍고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축 교환과 높이 조절 받침대 등 사용자 편의성을 고려한 설계로 게임과 작업 모두에 최적화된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Artlist.io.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